2월 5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9절로부터 11절. 야고보서 1장 9절부터 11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자, 오늘 하루 한번 이렇게 시작합시다. 네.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세상에 나를 사랑한다는 것, 다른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나를 먼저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고 그러면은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주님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한번 합시다. 이번 주에도 맨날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고 또 회사 가고 또 사업하고 학교 가고, 지금 방학이지만요. 늘 하던 일이 똑같다 보면은 삶이 좀 지루해지고 또 의욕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도 어떡합니까? 힘내야죠. 주님 생각하면 다시 또 힘이 날 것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이죠. 가치관. 어디에 내 마음과 의미를, 내 삶에 목표를 두고 살아가느냐, 어디에 더 두고 살아가느냐, 어디에 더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제 이거죠. 돈의 가치를 둔 사람들은 항상 돈만 쫓아갑니다. 그냥 뭐 대단하죠. 빌딩도 사고 부동산도 사고 또 팔고 뭐 거기에만 중점이 있는 거죠. 뭐 우리도 그런 것은 할 수 있어요. 그것을 뭐 우리가는 하면 안 된다 그것이 아니라 거기에 하루 종일 집중이 돼 있는 거예요. 꿈도 그런 꿈을 꾸는 거예요.
대화를 해도 어떤 사람 보면 맨 그런 거예요. 그냥 돈, 물질, 부동산, 돈 버는 거. 그런 사람 많이 봅니다. 그냥 무조건 얘기를 해보면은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해서 잘 살아서 또 얼마를 벌었다, 얼마를 내가 지금까지 모았다, 이거 갖고 앞으로 내가 이렇게 살 거다. 맨 그런 얘기예요. 뭐 듣는 사람 별로 이렇게 유쾌하지도 않아요. 앞에서는 그래, 대단하다, 좋았겠다. 근데 속상하죠, 듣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너무 만약에 우리가 그런 일이 있을 때에 너무 자랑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듣는 사람은 속상해요. 인간의 마음이 그래요. 특별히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더더욱 나의 자랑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죄는 아닐지라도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은 감출 필요가 있는 거죠. 어디에 더 내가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먼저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중심. 매사의 중심이 하나님이에요. 나의 가정의 중심은 누굽니까? 아버지, 엄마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중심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누가 계시냐면 하나님이라고 여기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무조건 하나님이 먼저예요. 이런 사람들은. 교회가 먼저고 신앙이 먼저고 믿음이 먼저고 무엇을 하더라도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것에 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영적인 것이 먼저다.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 먼저. 사람들은요, 내 몸이 먼저고 내 삶이 먼저고 항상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것이 먼저예요. 같은 시간을 놓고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또 어디 가야 되는데 그러면 기도부터 하는 사람. 항상 영적인 것이 먼저. 예배가 있고 바쁜 일이 있다. 그럴 때 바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배가 먼저. 전도하고 또 봉사하고 이것이 항상 먼저. 여기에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훌륭하죠. 그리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그 가치는 현재적이고 순간적인 것보다는 미래적인 것에 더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 지금 현재는 이것 하면은 내가 큰 이득을 얻을 수 있고 좋아 보이지만은 좀 더 지금은 손해가 있을지라도 미래적인 것에 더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 중심의 삶인 거죠. 즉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 남을 항상 배려하고 남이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살피고 나보다는 남을 더 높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이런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어떠한가요? 이 중에서 몇 가지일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이 달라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지만 항상 중심에 하나님이고, 그리고 미래적인 것이고, 그리고 영적인 것이고, 그리고 이타적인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 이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예수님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예수님이 교과서죠. 예수님이 우리의 스승이시죠. 예수님이 그렇게 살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길을 똑바로 가는 것이에요. 그게 제자예요. 제자의 삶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자 훈련도 받고 제자가 되기 원한다고 그렇게 우리가 원하지만은 중요한 건 딱 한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사셨던 그 모습대로 우리가 가는 것이에요. 그대로. 이게 바로 제자의 삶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이 얼마나 달라지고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이러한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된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은 좀 이해되지 않는 말이 좀 나오죠. 낮은 자가 자랑할 수 있다. 낮은 자, 업신여김을 받는 자, 그 당시에 종, 억압받는 자, 박해받는 자, 물질이 없고 가난한 자, 병든 자, 도대체 내세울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회적으로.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어떠한 신분으로 올려주셨냐면 세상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나라는 거예요, 나. 여러분이나 저. 근데 여러분이나 저가 낮은 자의 모습일 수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내세울 것도 없는, 실제로 그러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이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아주 보잘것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 조금 가졌다고 해서 얼마나 우쭐대고 얼마나 교만한가요? 근데 낮은 자가 자랑할 수 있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 신분이 완전히 변했다는 것이에요. 전에는 죄의 자식, 진노의 자식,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이었지만 이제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기 때문에 자랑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부한 자도 자랑할 수 있다는 이 의미는 오늘 무엇일까요? 부한 자, 돈도 엄청나게 많고 세상에 부족한 것이 전혀 없어요. 하는 일마다 잘 됩니다. 명예와 권력이 그 손 안에 다 있습니다. 건강하죠. 주위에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따릅니다. 자, 그런데 무엇을 자랑하라고요? 부자도 자랑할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세상 것으로 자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 돈 많아. 나 넉넉해. 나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라. 내가 하고 싶은 거 뭐든지 할 수 있어. 이걸 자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부한 자도 자랑할 수 있다는 건 뭐냐면 내가 부하지만, 내가 넉넉하지만, 능력 있지만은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겸손할 수 있다는 것에 자랑하라는 것이에요. 정말 겸손한 자는요, 자신이 무엇을 하든 자신이 얼마나 가졌든 간에 전혀 내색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좋은 차, 좋은 집, 그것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늘 그 사람은 겸손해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볼 때에 저 사람이 정말 부자인가, 정말 많이 가진 사람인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그 사람은 늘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자랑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성령의 열매죠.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이러한 모습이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두가 다 형제, 자매가 된 사람들이에요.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우리 모두가 다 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에 누가 뛰어나고 여기 누가 못하고 누가 출세했고 누가 뒤떨어져 있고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를 그렇게 묶어 주셨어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자랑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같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자랑하라는 거죠. 야, 교회 갔더니 나 같은 사람도 대접해 주더라. 나 같은 사람도 교회 갔더니 환영해 주더라. 사랑해 주더라. 나 같은 사람도 교회 가니까는 쓸만하다고 그러더라. 야, 교회가 정말 그런 곳인지를 내가 몰랐어. 여러분, 이게 우리의 자랑거리 아닙니까? 교회 안에서도 누가 높고 누가 낮고 누가 대접받고 누가 소홀히 여김을 받고 이러면요, 이건 교회가 아니죠. 그 세상 사람이나 똑같은 그런 사람들의 모임에 불과한 것이에요.
근데 우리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부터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 중심, 그리고 이타적인 삶, 좀 미래적인 가치에 두고 살아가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우리의 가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는 모든 것이 다 주님 안에서 자랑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랑하십시오. 마음껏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내가 비록 세상적으로 보잘것없고 형편없는 것 같지만은 나는 하나님께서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고 하는 것, 오늘도 이것을 기억하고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